야경이 너무 멋있는 사원인 왓차이 와타나람은 1630년 프라사통 왕에 의해 돌아가신 어머니를 추모하기 위해 지어졌으며 크메르 양식을 기반으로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통치라는 의미의 사원입니다. 왕실 전용 사원이자 왕족의 화장터로 사용되었다고 해요. 중앙의 사원은 태국의 메루산, 즉 세상의 중심임을 상징하며 주변 4개의 작은 불탑은 세계의 바다로 향하는 길을 의미하는 것으로 14세기 태국의 세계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 사원 또한 1767년 미얀마와의 전쟁으로 성전이 파괴되고 불상들이 손상되었는데요. 원래 이 사원은 금으로 장식되어 빛나던 곳이었는데 미얀마와의 전쟁에서 장식되어 있던 금을 모두 약탈해 가서 지금의 모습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태국 정부에서 1987년에 복원사업을 시작하여 1992년에 일반인들에게 공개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곳은 비교적 다른 아유타야의 사원에 비해 양호한 상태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보존되어 있었던 왓차이 와타나람도 2011년 태국 대홍수 때 많은 손상을 받게 되었죠. 아직까지도 복원 작업이 진행되고 있어요. 왓차이 와타나람은 워낙 경관이 뛰어나다 보니 어디에서 사진을 찍어도 아름답게 나오고 특히 늦은 오후에 오면 멋진 노을과 함께 평생 간직할 수 있는 인생샷을 남길 수 있으며 이곳은 롱테일 보트를 타고 강을 따라 멋진 선셋과 주변의 경관을 즐기며 아름다운 왓차이 와타나람의 야경을 감상하는 곳으로 아주 유명합니다.